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연제 첫째 주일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6절로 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특별히 2022년 한 해 동안 우리 영신교회가 이정표로 삼고 살아갈 주제 성구이자 교회의 표가 들어있는 말씀이 들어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다 함께 이 시간에 먼저 주제 성구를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이어서 금년도 표도 우리 소리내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화면 우리 표를 한번 띄워주시지요. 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게인, 주님의 놀라운 빛 속으로. 아멘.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주님의 놀라우신 빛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영신 성도들 가정에 또 직장에 사업장에 더욱더 풍성하게 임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금년에 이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주제 성구로 삼고 어게인 주님의 놀라운 빛 속으로 라는 표를 정하게 된 데에는 대략 한 세 가지 정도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주님의 놀라운 빛 속으로 들어가게 되시는 그 은혜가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오고 있는 오늘 우리들 모두에게 더욱더 필요해졌기 때문이에요. 특별히 우리들 모두뿐만 아니라 각자 각자에게도 필요해졌기 때문입니다. 강조점이 이 각자 각자의 경험에 있다라는 것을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은 말씀하시기를 전기밥솥이 나오기 전까지는 집집마다 밥맛이 조금씩은 다 달랐다 그럽니다. 그리고 그 밥맛과 관련되어 있는 추억들도 집집마다 조금씩은 다 달랐대요. 그런데 전기밥솥이 보편화되면서 집집마다 이 밥맛이 거의 똑같아졌답니다. 차이가 있다면 밥맛의 차이가 아니고 전기밥솥 제품의 차이만 남아있을 뿐이다 그래요. 그러다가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을 수 있는 즉석밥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또 달라졌답니다. 이제는 3분이면 김이 모락모락 나는 그 밥을 먹게 된 것이지요. 밥이 되기를 기다리는 그 시간도 획기적으로 짧아지게 되었고요. 추억도 짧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우리 환경의 변화와 함께 밥에 대한 개인적인 추억, 개인적인 경험, 이런 것들이 다 똑같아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 글은 그렇게 끝나고 있더라고요. 그 글을 읽으면서 금방 우리의 신앙도 이렇게 개인의 경험이 사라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라고 이 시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똑같이 고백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정작 나의 삶의 흔적을 남겨주신 그 예수님은 자꾸만 사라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전에 독일에서 유아 세례를 받고 자랐던 2세들 그리고 3세들 그 입교식을 위한 신앙교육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시찰에 있는 우리 한국 가정 출신의 2세들과 3세들 그리고 독일 가정의 2세들과 3세들을 다 불러서 함께 교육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신앙에 대한 대화를 나누는 동안에 저는 정답이기는 한데 그런데 자기 답은 아닌 듯한 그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듣게 되었습니다. 이제 곧 입교를 하고 자신들의 신앙을 확인해야 되는 그 아이들을 바라보면서 목사로서 저는 염려가 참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어떻게 하면 틀려도 자기 대답을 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들로 교육을 할까 기도하면서 그렇게 준비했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지금 계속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의 빛 속으로 들어가는 나의 경험, 개인적인 경험, 자신의 인생 가운데 새겨져 있는 하나님의 그 흔적을 우리가 발견하고 또 체험해야 되는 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어설퍼도요, 내가 만난 주님이 더 좋은 겁니다. 나의 삶에 흔적을 남기신 그 주님, 내 인격을 변화시켜 가시는 그 주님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이 시대에 참으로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정답을 아무렇지도 않게 나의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신앙의 세계 속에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고백하는 것 외에 정답으로 주어질 수 있는 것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틀려도 내 이야기를 해야 돼요. 어설퍼도 나의 고백을 할 수 있어야만 비로소 내가 나의 정답을 하나님 앞에서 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씩 조금씩 생겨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코로나 시대 이후로 교회는 더 이상 전자레인지에 넣고 3분이면 밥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교인을 양산해서도 안 됩니다. 성도는 기도와 눈물로 양육되어야 하고 내 삶의 흔적을 남겨주신 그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할 수 있는 성도를 양육해야만 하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오늘 이 시대는 다시 주님의 놀라우신 빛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이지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 영신교회도 다시 주님의 놀라우신 빛 가운데로 우리가 나아가야겠다라고 그렇게 한 해의 표를 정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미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오신 성도님들도 사실은 마찬가지십니다. 한번 해놓고 보온 밥솥에 오랫동안 묵혀놓은 밥이 있지요. 그런 밥은 열어보면 군내가 나곤 합니다. 금방 지어낸 고슬고슬한 밥처럼 그렇게 신선하지가 않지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늘 이 고슬고슬하게 갓 지어낸 그런 밥처럼 신선해야만 합니다. 오늘의 신앙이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래전에 경험했던 예수님 이야기만 하는 것, 추억 속에 계시는 그 예수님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살아계신 예수님, 오늘 나의 예수님을 나누고 고백할 수 있기 위해서 우리들 모두는 다시 주님의 놀라운 빛 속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회사에서 오프라인으로 교회 나가서 예배 드리시는 것 금지해서 이 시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계시거나 혹은 건강상의 이유 때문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계시는 성도님들, 혹은 우리가 다 짐작할 수도 없을 만큼 여러 가지 다른 이유들 때문에 비대면으로 예배를 선택하고 계신 영신 가족 여러분, 곧 다시 뵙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날을 하나님께서 곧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때까지 이 시간을 여러분들도 선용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홀로 예배 드리시는 그 시간이 주님과의 1대1의 만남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방에서 드리는 예배, 거실에서 드리는 그 예배 시간에 여러분들 일상의 공간들, 일상의 장소들이 주님의 놀라운 빛 속으로 들어가는 거룩을 체험하는 그런 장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신다면 세상의 신을 벗고 주님의 보좌 앞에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의 마음을 엎드리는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해오고 계시지만 주님의 이 놀라운 빛을 구체적으로 개인적으로 경험해보지 못하신 성도님들에게는 2022년 이 금년 한 해가 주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들어가는 체험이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1999년도에 출간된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마는 지금은 은퇴하신 100주년 기념교회 이재철 목사님 이야기가 그 책에 실려 있습니다. 이재철 목사님이 어릴 때 어머님이 병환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누워 계셨다 그래요. 그런데 이 어린 이재철 목사에게 어머님께서는 늘 이유는 말씀하시지 않고 오늘 우리 성경 말씀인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늘 암송해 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린 이재철 목사는 어머니 앞에만 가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을 읽고 또 외우고 암송하곤 했다 그래요. 그렇게 몇 달을 외우고 있는데 이유를 말씀하지 않으셨던 어머님이 어느 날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나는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믿는 우리들에게 기이한 빛으로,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다 하셨는데 80년 평생 예수님을 믿는데 아직 그 빛을 보지 못한 것 같았어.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왜 저에게는 이 빛을 보여주지 않으시는 겁니까? 하나님 혹시 제가 구원받지 못한 것은 아닙니까? 그렇게 묻곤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아들에게 이 어머님께서는 그런데 내가 드디어 이 빛을 보았구나 그렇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그리고는 어머니 말씀이 그 빛은 햇빛 같은 빛도 아니었고 섬광 같은 빛도 아니었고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에 이 세상이 전부 빛처럼 보이더라. 내가 이미 빛 가운데 앉아 있다라는 것을 그때 내가 처음 깨닫게 되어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랍니다. 정답이죠, 여러분? 그러나 이재철 목사님 어머님의 정답인 겁니다. 우리들도 각자 각자 주님의 놀라운 빛을 경험한 이런 고백을 가지게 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그 놀라운 빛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면 우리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각자 각자가 만나는 빛을 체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빛에 대한 체험은 다 다를 수 있어요.
다르기 때문에 틀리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다르지만 각자 각자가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이기만 하면 그 모든 것들이 정답인 것이지요. 나의 정답을 경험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을 얻고서도 여전히 구원을 놀라운 것으로 경험하지 못하고 계시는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구원을 받기는 했어도 구원을 알지 못하기 때문인 것인데요. 이 받은 구원의 놀라움, 사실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구원을 받고도 받은 구원의 놀라움 알지 못하게 되면 그 구원이 내 삶을 인도하거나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작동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분들에게는 이 구원의 체험이 급격한 변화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에게는 아주 느리고 점진적인 변화처럼 그렇게 경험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구원의 체험이기만 하다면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변화를 가지고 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이전과 구원받은 이후가 달라져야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주님의 놀라운 빛 속으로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정체성을 변화시켜 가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우리 영신교회가 금년에 어게인 주님의 놀라운 빛 속으로라는 표어를 정하게 된 두 번째 이유이기도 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3년차를 맞이하게 되는 금년에는 교회와 성도들이 자신의 정체성을 다시 근원에서부터 새롭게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말씀은 교회와 성도들의 정체성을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9절 말씀 전반절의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여러분, 이 말씀 속에는 네 가지 정체성이 표현되어 있기는 합니다만은 이 네 가지 표현의 중요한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놀라우신 주님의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되면서 우리의 존재가 달라졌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이 말씀의 의미를 좀 더 새겨보려면 여기에 표현되고 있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들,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사실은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표현했던 언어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19장 5절과 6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탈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고는 시내산에서 언약을 베풀 때 이 말씀을 주셨던 것이지요. 우리 말씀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말씀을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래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라 애굽의 소유였던 백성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파라오의 소유였던 백성들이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제사장 나라가 아니라 사실은 파라오에게 제사했던 백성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측면에서도 거룩한 백성이라고 불려질 만한 사람들이 아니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내시고는 그들을 애굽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겠다라고 언약을 맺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파라오를 제사하던 그 사람들로 하여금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게 하시고 주변 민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 오는 제사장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불러내셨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은 이와 똑같은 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에게도 일어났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의 자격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들의 조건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렇게 택하시고 그렇게 왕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주시고 그리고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백성으로 삼아주셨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의 신분이 달라졌다라는 그런 이야기지요. 신분 사회가 아니니까 요즘 말로 조금 표현을 해본다면 나의 정체성을 구성하고 있는 그 본질이 달라졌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들이 교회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고백이 바로 그 고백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되었다는 말의 의미는 교회의 지체가 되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교회는 주인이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가 되었다는 말의 핵심적인 의미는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셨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의 고백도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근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고백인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는 말의 의미도 이와 동일합니다. 왕이신 하나님, 그분의 제사장이 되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들이 살아간다면 이제는 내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소유가 아닌 사람은 자기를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면 우리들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이지요. 코로나 팬데믹 때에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오셨는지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는 더욱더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결단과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세상을 위해서 제사장직을 감당하는 우리 영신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영신교회는 바로 이 영등포와 그리고 신길동에서 지역의 제사장직을 감당하는 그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2년을 지나오는 동안 교회와 성도들은 세상으로부터 이기적이다라는 말을 듣곤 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기적인 교회, 이기적인 성도라는 말은 하나님의 제사장이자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하는 이 교회와 성도의 정체성과 비교를 해보면 사실 어울리지 않는 말이지요. 의미를 따져보면 형용모순인 겁니다. 교회라면 이기적일 수가 없어요. 이기적이라면 교회일 수 없는 겁니다. 금년 한 해 택함받은 백성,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더욱더 분명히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우리 영신교회 성도들, 우리 영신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어게인, 주님의 놀라운 빛 속으로라는 표를 정하게 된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성도들과 교회가 이 코로나 시대 이후에도 여전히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이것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주님의 놀라운 빛 속으로 부름을 받은 이유도 주님의 놀라운 덕을 선포해야 되기 때문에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놀라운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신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일, 이것은 성도들 인생에 있는 수많은 목적들 가운데 하나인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빛 가운데로 부름을 받았다면 유일한 성도의 삶의 목적, 인생의 목적이 이 빛을 선포하는 데 있는 겁니다.
바울이나 베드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놀라운 빛을 경험하고 난 다음 그들의 인생이 더 이상 이전과는 같을 수가 없었다고 그렇게 우리에게 자신들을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생의 새로운 빛이 임하고 나서 그들은 그 빛을 위해서만 살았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주님이 우리를 빛 가운데로 부르신 것도 바로 이 빛을 선포하기 위해서 이 빛과 함께 살아가라고 부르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여전히 인생의 목적을 세상에다 두는 성도들이 있다면 달라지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은 특별한 소명이 아니에요. 성도들 모두의 소명인 겁니다. 어떤 성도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 이것은 성직자들에게 혹은 목회자들에게만 주어져 있는 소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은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해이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면 누구나 이 부르심에 우리가 소명을 가지게 되는 것이지요. 이 부르심 안에서 그 빛을 전하면서 살아가도록 우리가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목회자 성도가 교회에 파송된 성직자라면 비목회자 성도는 세상에 파송된 성직자들이다. 이 말씀을 우리가 중하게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목회자 성도가 교회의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다면 비목회자 성도들은 자기 일터들을 통해서 세상의 제사장으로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다라는 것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16세기에 있었던 종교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전해 주었다라는 것에 있어서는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중세 가톨릭 성직자들이 가지고 있던 성직을 성도들에게 온전히 돌려주지 못했다라는 점에서는 종교개혁은 절반의 성공이기도 하다라고 우리 영국의 존 스토트 목사님은 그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저는 이것을 우리가 오늘 이 시대의 성도들도 마음에 잘 새겨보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들 모두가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성직자들인 것이지요. 말씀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상 속에 나타내고 주님의 그 기이한 빛, 놀라운 빛을 세상에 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성직자들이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현절인 오늘 주님께서 다시 이 세상에 빛으로 오고 계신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 생각해 보면 여전히 이 세상의 사람들은 어둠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주님의 놀라운 구원과 은혜의 빛을 알고 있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인 것이지요. 그래서 주님께서도 다시 이 주현절의 빛으로 우리 가운데로 오시는 것이고 교회와 성도들도 빛을 통해서 세상 속으로 보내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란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왕의 제사장이라는 뜻이에요. 왕과 같은 근세와 힘을 가지고 있는 제사장을 말하는 겁니다. 일반 제사장하고는 다른 거예요. 우리에게 왕이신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왕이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고 세움을 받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 살아가고 우리가 놀라우신 주님의 빛을 전하며 살아가고 우리가 그 기이한 빛으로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세상 속에 전하며 살아가고자 한다면 우리는 세상 속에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 복음을 전하는 능력을 나타낼 수 있다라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능력이 없어서, 달란트가 없어서, 소명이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한다고 변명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신 뜻도 아닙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이유가 우리를 기이한 빛으로 부르신 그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기 위해서라고 오늘 말씀은 아주 분명하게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까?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이유는 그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빛을 세상 속에 전하라는 것입니다. 능력을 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달란트도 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2022년 이 한 해가 아직도 열흘도 지나가지 않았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까? 아직도 356일이나 이 해가 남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하고 주님의 놀라운 빛, 우리를 기이한 빛으로 부르신 주님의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할 수 있는 날들이 이렇게 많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지난 몇 해 동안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신교회에 새 가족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스스로 찾아오기도 하셨고요. 또 어떤 분들은 초대를 받아서 오시기도 했습니다. 감사한 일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지난 몇 해 동안 동시에 우리들은 1년에 단 한 명도 전도하지 못했던 그런 기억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제는 주변에 전도할 사람이 없어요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그러나 여전히 빛 가운데로 하나님께서는 초대하고 싶은 생명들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세우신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놀라운 빛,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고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어지기를 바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영신교회를 주님께서 이 지역을 위한 제사장의 교회로 세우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2년도에는 우리들 모두가 주님의 놀라운 빛 속으로 들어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왕 같은 제사장의 그 소명을 감당하면서 또 우리의 이웃들을 이 주님의 놀라운 빛으로 우리가 초대하고 주님과 하나 될 수 있도록 인도해가는 그런 한 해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어게인 주님의 놀라운 빛 속으로라는 표를 정하게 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많은 생명들은 그들이 마음을 둘 자리를 찾을 겁니다. 그들의 안전을 위해서 어디에 뿌리를 내릴 것인가를 찾게 될 겁니다. 그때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이곳이 안전하다고, 하나님 안에 뿌리를 내는 것이 진정으로 안전한 길이라고 우리가 소개하는 그런 제사장 직분 잘 감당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